안녕. 아니야, 뭔 오수를 여러분들 밥 먹듯이 하는 줄 아세요? 아까 전에 낮에 했으면 안 한다고 오수. 미쳤어? 오수 또 하게? <laughs> 스포해버렸다 오늘 방송. 조용히 하세요. 암, 아니거든요? 어이가 없네 진짜. 으싸와. 근데 확실히 지금 낮에 자고 왔거든요 제가? 응응. 낮에 자고 왔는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쌩쌩하다. <laughs> 분명히 아까 전에 앞지실 때 되게 피곤했는데. 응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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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만 이제 저 내일 카페 가야 돼서 <laughs> 저, 저 욕할 거예요? 미쳤어? 오수 또 하게? 미쳤어? 오수 또 하게? 미쳤어? 오수 또 하게? 안녕.